네, 안녕하세요. 쪼만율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어, 그 인터넷 토핑을 소개해 볼 건데요. 일단은 여기에 들어있어요. 스틱들이랑 작은 거. 여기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다 꺼내서 엄청나게 많아요. 이만큼 있고요. 일단은 꺼내, 꺼냈고, 그리고 제가 자른 거는 토핑함에 넣어놨거든요. 네. 이것도 그 토핑 사는 곳에서 샀어요. 두 개에 이천 원인가? 그 정도 해요. 일단은 이거 잘라놓은 거부터 소개를 할 건데 초점은 잘 안 맞을 거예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여러 가지 토핑들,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사과 토핑, 미사사 거고요. 요거는 쪼마 거 같은데 수박 토핑이에요. 수박 토핑, 그리고 레몬 토핑, 어, 바나나 토핑 친구가 줬고요. 그 저 이뱅에 당첨된 친구가 어, 이뱅에서 뭐 일단 줬어요. 멀리 있는 친구. 이렇게 바나나 토핑 있고요. 키위 토핑 있고요. 딸기 토핑 있고요. 이거는 오렌지 토핑인데 색깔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오렌지 토핑이고요. 이거는 라임, 라임이에요. 이거 라임이고, 요거 꽃 같은데 요거는 쪼마 것 같아요. 이거 있고요. 요거는 이건 무슨 뭔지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선물 상자 같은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요거는 하트. 그리고 요거는 딸, 통딸기인가? 통딸기, 요거는 아이스크림. 지금 아이스크림 이렇게 아이스크림 있고, 이거 꽃 무지개인가? 하여튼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연한 통딸기고, 연한 통딸기고, 요거는 빨간 통딸기. 요거랑 조금 똑같은데 이게 더 달라요. 이게 더 진해요. 이거 작아요. 요거는 김밥같이 보이는 피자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요것도 친구가, 옛날 친구가 준 거. 바나나도 옛날 친구가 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스틱 소개해볼게요. 스틱은 이만큼 있어요. 요거는 그 열매 그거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키위, 요거는 사과, 요거는 그 분홍색 딸기, 요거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체리, 체리고, 요거는 컵케이크 같은, 컵케이크 같은 거. 그리고 요거는 스타, 분홍색 스타. 요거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그냥 하트.
요거는 꽃, 요거는 뭐 라임 같은 건가? 요거는 복숭아 같아요. 요거는 딸기 미사사고, 요거는 오렌지, 오렌, 오렌지. 이거는 초코딸기, 초코딸기. 요거는 선물 상자, 요거는 수박, 요거는 똥딸기, 요거는 토마토, 요거는 애호박인가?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있고, 요거는 잠깐만요. 이게 마구 섞여가지고 요거는 아이스크림 스틱. 요거는 딸기인데 뭔가 이상해요. 무슨 딸기인지 모르겠어요. 요거 애호박 살짝 뭔가 커요. 요거 초코 하트. 요거 모르겠고요. 요거는 김밥 같은 피자. 요거는 사과, 사과 같아요. 요거는 그냥 꽃 같아요. 요거는 라임. 수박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수박이 두 개 있어요. 요거는 꽃, 요거 하트, 요거 그거 똥딸기 작은 거, 요거는 생선맛, 초점 엄마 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제가 정리를 이거 정리를 하긴 해요. 어, 요거 요거 소개했죠? 네, 이렇게 있어요. 네, 이상으로 인터넷 쇼핑몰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